그리고 좀 더 긴 반지갑을 보시면 갈색과 오렌지, 레드, 그리고 카드 포켓은 6개, 8개, 지퍼 포켓은 하나, 동전 포켓 하나. 이 반지갑은 이 뒤쪽에 똑딱이가 있어서 똑딱이 열어보시면 카드 포켓이 6개, 왼쪽에도 4개가 더 있네요. 큰 지폐 포켓, 그리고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. 그 뒤쪽에 지퍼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색상은 blue, dark blue, black, 그리고 brown, 오렌지, 레드. 이게 핸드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지갑, 빨간색, 그리고 파란색, 그리고 검은색. 핸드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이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보시면 지폐 포켓이 2개, 그리고 지퍼 포켓 하나, 카드 포켓이 4개, 여기 지퍼 포켓 하나 더 있네요. 사피아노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흠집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좋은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프라다 마크는 이렇게 음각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카드 포켓이 6개, 그리고 현금을 끼울 수 있는 클립이 있고요. 네이비 색상 안쪽도 보여드릴게요.
앞쪽에 보시면 발리 시그니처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. 앞쪽엔 큰 포켓이 있네요. 안쪽을 보시면 지퍼 포켓 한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지갑, 핸드폰 같은 걸 보관할 수 있는 포켓 두 개가 양쪽에 있습니다.